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4번부터 8번까지 이어질 수 있는 말 고르기, 그 중에서 5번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5번.
기차표 알아봤는데 금요일 오후표는 없는 것 같아.
그럼 토요일 아침은 어때?
5번.
기차표 알아봤는데 금요일 오후표는 없는 것 같아.
그럼 토요일 아침은 어때?
자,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답을 찾으셨나요? 자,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남자가 말했습니다. 자, 이번엔 남자가 먼저 말했는데요. 기차표 알아봤는데 금요일 오후표는 없는 것 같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원래는 기차표를 알아봤는데 인데요. 말할 때는 이 를 생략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기차표를 알아봤는데 금요일 오후표는 없는 것 같아. 여자가 다시 물어봤습니다. 그럼 토요일 아침은 어때? 어때? 라고 물어본 것은요, 있어요? 또는 없어요? 이렇게 토요일 아침 표는 있어요? 없어요?를 물어본 겁니다. 자, 이렇게요. 토요일 아침 기차표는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것을 토요일 아침은 어때? 라고 물어본 겁니다. 자, 그러면 남자가 무슨 말을 해야 됩니까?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말해도 되는데 남자가요, 아직 잘 몰라요. 그러면 남자가 이렇게 말하겠죠. 알아볼게요, 알아볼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말은요, 세 가지가 있는데 있어요. 그러니까 토요일 아침에는 있어요 또는 없어요. 토요일 아침에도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거나, 세 번째로는요, 아직 몰라요, 알아볼게요 이런 대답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런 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3번에 답이 있네요. 3번에 표가 있는지 알아볼게. 자, 이게 답이 되겠죠. 표가 있어요, 없어요? 알아볼게요. 표가 있는지 알아볼게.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들으면서 확인해 봅시다.
5번.
기차표 알아봤는데 금요일 오후표는 없는 것 같아.
그럼 토요일 아침은 어때?
자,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이번에는 잘 들려요? 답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자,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계속 반복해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들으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6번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